안녕하세요. 동화지만 청불입니다. 연출 맡은 이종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재밌게 보시고 좋은 입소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화지만 청불입니다에서 담비 역할의 박지현입니다. 네, 이렇게 연초부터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시고 조심히 귀가하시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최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 정말 재밌는 영화, 즐거운 영화니까요. 많은 홍보와 또 그리고 또 좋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화지만 청불입니다. 정희 역을 맡은 설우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마기가 나오거든요. 오늘 목이 뻐근하신 분들은 살짝 손을 들어주시면 제가 마사지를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홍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중성 이병 정희민 역할을 맡은 문진승입니다. 네, 오늘 재밌게 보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성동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고마워. 예. 셀카. 누구야? 준비하고 누구야? 정말 고맙습니다. 아유, 좀 일찍 다녀라. 아유, 정말 <laughs> 늦게라도 와줘서 고맙습니다. 정말 젊은 친구들이 최선을 다해서 잘 재밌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이 제목을 보고서 뭐 애절한 사랑, 화려한 CG, 액션 전혀 없습니다. 정말 우리가 편안하게 요즘 정말 이 세상에서 가장 살기 좋은 대한민국 너무 시끄러운데 웃을 일이 별로 없는데 여러분한테 좀 마음껏 웃고 또 술자리에서 또 여성들끼리 브런치 카페에서 재밌는 또 달콤한 어떤 사랑 이야기, 또 성에 대한 이야기, 섹스에 대한 얘기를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입담에 좋아하는구나. <laughs> 그런 입담의 영화를 웃을 수 있는 영화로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어려운 시국을 좀 잘 넘기셨으면 해서 젊은 친구들하고 최선을 다해서 정말 재밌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있는 배우들, 모든 가족들, 특히 우리 감독님 얼마 전에 늦게 결혼했어요. 집도 좀 사야 돼요. 지금 되게 가난하게 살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입소문 또 손끝에 여기 있는 모든 배우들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입소문들 많이 내주시고 SNS나 이런 데 미친 듯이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저희가 퇴장하기 전에 그 감독님과 배우분들 친필 사인을 담은 엽서를 객석으로 나눠드리고 퇴장하려고 하는데요. 네, 바로 올라가셔서 나눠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눠주시고 바로 내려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불러주시면 저희 배우분들이.
여기요.